안녕하세요, 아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마님 마스터 오브 이터니티 라는 게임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되네? 아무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3편만 찍어야겠다. 아, 로딩 너무 길다. 요즘 출첵만 들어와서 하는 거라.
함장님, 보급품 받아가는 거 잊지 마세요.
뭐야 이거? 뭐가 나올까? 궁금하다.
새로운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나이트메어 황제 해커 해머. 입이 꼬인다.
함장님, 새로운 소식이...
<clears throat> 먼저 상점 가서 픽시 선물을 뽑고, 뽑기에서 아무것도 없고. <clears throat> 좋았어. 주거니 받거니. 그러고 격락고 가서, 야, 이거는 강화용이잖아. 강화해야지. 강화. 야, 한 번 하는 게 낫지 않나? 한 명만 업그레이드해보자, 계속. 강화! 예. 아싸, 엄청 올라가네? 엄청 많이 올라가네. 난 저거, 뭐지? 얘도 강화하자. 얘랑, 얘랑, 얘. 이거 쓰고.
하고, 얘 강화하고, 얘랑 얘 이거 쓰고 강화. 아싸, 15레벨. 너무 약했어, 다른 애들은. 솔직히. 얘지? 강화. 1, 2, 3, 4, 5. 얘. 좋았어. 올라간다. 한 번에 이 정도면 엄청 많이 올라가거든. 보상 받고 특수 미션에서 신전 가야지.
레벨 up!
픽시 레벨업.
돌아갈 생각은 마세요.
이건 요게 그런 것도 나오던데. 몰라, 아무튼 여기 탐사나 해야지.
돌아갈 생각은 마세요.
얘 빼고 얘 넣자. 여기에는 탐사선을 하나 더 사야 돼. 150개 사자. 와, 40%가 되는구나. 아, 픽시가 많이 있어야 되네. 지금 사는 게 아니었네.
새로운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들어오니 혼란이군. 미션 가서 역습의 시간 한번 하자. 시작! 추천 친구. 아우, 목 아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 바라바 바라바바. 많다.
전 뭘 하면 되죠? 내 힘이 필요해?
여기서 대기. 이쪽으로 빠져서 한 이쪽쯤 와서 이거 실행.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너도 이쪽쯤 와서 대기.
명령만 내려주세요.
넌 가운데가 아닌가?
명령을 내려주세요.
몰라?
전 뭘 하면 되죠?
또 이쪽으로 와라. 한 대씩 때려줘. 엄청 강하네. 잘못하면 뒤지겠다. 뭐야?
맡겨만 주세요.
쓰레기 같은 놈들.
히야! 들어와, 들어와.
이거 써서 얘 없애고
뭐야, 어쩌라고?
실행.
어머, 실행 중인 걸 잔뜩.
실행.
지지 않을 거예요.
이쪽 와서, 아니 무조건 이쪽으로 와야 돼? 그러면은
레아스 갑니다.
의외로 약하네.
자, 명령을 내려주세요.
얘를 공격하자.
야!
기절했어.
전 뭘 하면 되죠?
내 힘이 필요해?
와이씨.
레아스 갑니다.
니가 얘 없애고.
히야! 말만 해.
어떡하지? 실행.
뭐야, 어쩌라고? 맡겨만 주세요.
얘부터 하는 게 낫겠지? 실행.
히야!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한 번은 뻑이겠지.
아, 다행이다. 얘 안 때려서. 아, 엄청 다행이네.
전 뭘 하면 되죠?
하고,
다들 힘내!
이거 얘 때리고,
맡겨만 주세요. 뭐야, 어쩌라고?
실행.
레아스 갑니다.
대기.
말만 해.
없애고,
무슨 일이세요?
없애고,
이제 뭘 하죠?
끝. 이겼다, 이겼다.
맡겨만 주세요. 샷!
오, 잘하는데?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빨리 없애자.
Level up! 마스터, 임무예요.
가자, 가자. 이제 각성 되려나? 각성 30레벨인가? 먼저. 아, 근데 얘 줄 아이템이 없는데. 에이, 몰라. 먼저 저거나 하자.
마스터?
가자. 가자. 아, 왜 쫓아가는 거야? 아, 잠시만요. 됐다, 됐다.
골드,
레아스 갑니다.
좀 애매해서 너무 대놓고 가운데로 가는 건 좀 애매하고,
말만 해. 이제 뭐 하면 돼?
이쪽 가서 이렇게 하면은 얘 한 명을 죽일 수 있겠다.
전 뭐 하면 되죠?
명령만 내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명씩 없애자.
다들 명령을 내려주세요.
두 개 부시고
다들 힘내.
내 힘이 필요해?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
뭐야, 어쩌라고?
아직 하지 말고 이거 없애고
오, 잘하는데?
빨리빨리 넘어가라. 아, 야, 진짜 이건 아니지. 무슨 기절을 해. 아, 다시 할까? 아이씨. 야, 이건 일자여서 진짜 얘한테 개꿀인데. 아, 얘 이동하지 않을 거야.
내 힘이 필요해?
아!
어머, 실험 재료가 잔뜩.
화이팅이에요. 레아스
멋져요.
아, 얘 못 움직여서
맡겨줘.
한 명씩 없애야 되는데. 체력 많은 놈을 없애야 돼.
무슨 일이세요?
넌 대기하고 그냥. 한 턴 더 뻐길 수 있겠다.
다들 힘내. 뭐야, 어쩌라고?
실행.
다들 힘내.
실행.
자,
오, 잘하는데?
얘 없애고,
무슨 일이세요?
얘 없애고,
지지 않을 거예요.
이쪽으로 와서 얘 없애고.
이제 뭐 하면 돼?
나이스! 이겼다. 아니, 왜 또 와?
전 뭘 하면 되죠?
아, 개짜증나네. 실행.
야!
내 힘이 필요해?
맡겨줘.
아, 와, 얘는 세네, 의외로.
야!
힘이 필요해? <laughs> 멋져요.
야!
오, 잘하는데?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넌 여기로 가라. 모를 수 있으니까
말만 해.
실행.
명령을 내려주세요.
아, 끝났다.
맡겨만 주세요.
이제
오, 잘하는데?
네가 얘 쓰러뜨려봐. <clears throat> 좋았어. 이겼다, 이겼다.
Level up!
이런 파츠를 많이 주는데 몇 명은 좋은 거 끼고 있어서 좋은 거로 더 끼려고
함장님, 임무입니다. 함장님, 임무입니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자! 아, 다음으로 왜 안 넘어가? 엄청 많네, 씨.
레아스 갑니다.
개짜증나. 뭐래도 3개잖아, 이건. 얘 3개가 낫다.
야!
말만 해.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하!
내 힘이 필요해?
실행.
무슨 일이세요?
맡겨만 주세요.
어머, 실험 재료가 잔뜩.
너도 가고, 넌 이 정도 가있어라.
명령을 내려주세요.
대기.
레아스 갑니다.
실행.
야!
들어와, 들어와.
뭐야?
아, 이거 쓴 거 까먹어줬다.
말만 해. 아! 좋았어. 다들 힘내.
얘 왜 이렇게 약하냐.
자, 빨리 안 움직여?
<laughs> 멋져요.
명령을 내려주세요.
대기.
실행. 얘 뒤로 빼야겠다. 뭐 샀어? 아, 다행이다.
전 뭘 하면 되죠?
그 말 취소할래.
뭐야, 어쩌라고?
아, 그렇게 어쩔까.
전 뭘 하면 되죠? 빨리 안 움직여? 전 뭘 하면 되죠?
실행해.
레아스 갑니다. 이제 뭘 하죠?
실행.
레아스 갑니다. 어쩌라고?
얘기하고 실행.
들어와, 들어와. 어머, 실험 재료가 잔뜩.
어떻게 하냐. 넌 이거. 반격.
레아스 갑니다.
명령만 내려주세요.
이제 뭘 하죠?
내 힘이 필요해?
다들 레아스 갑니다.
대기하고 니가 이쪽 가라.
다들 이제 뭘 하죠?
실행.
맡겨만 주세요.
실행하고
좋았어.
<laughs> 멋져요.
실행. 가자 가자.
좋았어. 좋았어.
넌 가만히 있어.
다들 힘내.
명령만 내려주세요. 들어와, 들어와.
이쪽 가서 이거 실행하고
전 뭘 하면 되죠?
무슨 일이세요?
니가 이쪽으로 빼고 이쪽 가서 그냥 써도 없을 것 같은데.
전 뭘 하면 되죠?
역시.
뭐야, 어쩌라고? 지지 않을 거예요.
실행.
뭐야, 어쩌라고?
없앨 수 있어. 아, 이겼다. 가고 다음
함장님, 임무입니다.
역습에 임무지 그냥. 아 몰라, 좋은 놈 쓸래. 추천식품 쓰다가 내가 잘못하면 뒤지겠어. 가자!
레아스 갑니다.
아, 여기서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
전 뭘 하면 되죠?
실행!
야!
말만 해.
실행!
아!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그냥 얘 없애고
무슨 일이세요?
가서 실행!
이제 뭘 하죠?
대기
뭘 하면 되죠?
실행. 대기 대기. H회복 자일이 있냐?
전 뭘 하면 되죠?
말만 해.
내가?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이거 쓰려고 했는데.
말만 해.
맡겨만 주세요.
실행.
오, 잘하는데?
개어이없네.
무슨 일이세요?
엄청 어이없네.
명령을 내려주세요.
멋져요.
엄청 어이없네, 나. 나 실수했어.
레아스 갑니다.
오, 잘하는데?
레아스 갑니다.
이런 실수를 하냐, 내가.
레아스 갑니다. 좋았어. 전 뭘 하면 되죠?
하고, 얘 없애고,
무슨 일이세요?
가서, 얘 없애고,
지지 않을 거예요.
얘 없애고.